이번 강의의 주제는 데이터베이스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고요. 다음과 같이 구분해 보았습니다. 먼저 계층형 데이터베이스가 있고요. 계층형 데이터베이스는 트리 구조를 이용해서 상호관계를 계층적으로 정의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형 데이터베이스가 있는데 이것은 그래프 구조를 사용해서 상호관계를 계층적으로 정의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되겠고요. 다음으로 객체지향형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객체지향형 데이터베이스의 장점은 오디오나 비디오 같은 멀티미디어 정보를 저장하는 데 유리한 유형이 되겠다. 그래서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객체의 형태로 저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데이터베이스, 객체지향형 데이터베이스가 되겠고요. 하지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는 뭐니뭐니 해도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되겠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RDB라는 용어에 대해서 알아봤죠. Relational Database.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계층형과 네트워크형의 복잡한 구조를 단순화한 모델이 되겠고요. 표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정형화하고 상호관계를 정의하는 그러한 데이터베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안에는 한 개 또는 여러 개의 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해주는 프로그램 또는 언어가 바로 SQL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 NoSQL 데이터베이스가 있는데요. 이거는 정형화되지 않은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유리한 데이터베이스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관계형 NoSQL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문서, 열 또는 key value 짝을 단위로 사용해서 데이터를 저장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데이터베이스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뭐니뭐니 해도 가장 범용적이고 많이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되겠고요. 일명 SQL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SQL과 대비되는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 NoSQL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관계형이 비관계형보다 훨씬 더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이 둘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형 SQL 데이터베이스로는 오라클이라는 IT 회사가 개발한 오라클 DB가 있고요. MS SQL, 이것은 마이크로소프트사가 개발한 SQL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MySQL, MariaDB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SQL에 기반한 데이터베이스가 되겠고요.
그리고 비관계형 NoSQL 데이터베이스로는 구체적으로 MongoDB, Redis, Cassandra, HBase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역사가 가장 오래됐고 어느 정도 성숙한 기술이 되겠고요. 반면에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비교적 최근에 개발이 되었고요. 조금 더 새로운 기술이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테이블에 기반한다. 테이블이 한 개나 여러 개가 들어있다. 그리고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문서, 열 또는 key value 짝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는 스케마가 명확하게 정의가 되고요. 여기서 스케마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안의 구조, 자료형 또는 관계를 명확하게 정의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경우에는 구조를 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경우에는 관계 설정이 용이하다, relationship 설정이 용이하다. 반면에 비관계형의 경우에는 relationship 설정이 다소 취약하다. 그러면 모든 면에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더 좋으냐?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확장성 측면으로 다소 취약하고요. 반면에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확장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관계형, 비관계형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서 많이 사용되는 용어로서 transaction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transaction은 데이터베이스에서 명령을 수행할 때의 가장 기본적인 논리 단위가 되겠고요. 다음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자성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원자처럼 transaction이 하나의 덩어리로서 실행이 되거나 아니면 취소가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ransaction은 부분적인 실행이 불가능해요. 모두 아니면 아무것도 실행이 안 된다. 일부만 실행되는 경우는 있을 수가 없다. 이것이 바로 transaction의 원자성의 의미가 되겠고요. 일관성은 무엇이냐? transaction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에 모순이 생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되겠고요. 고립성은 실행 중인 transaction에 다른 transaction이 영향을 줄 수 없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영속성은 무엇이냐? transaction에 의한 결과는 영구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ransaction을 실행했는데 그 결과가 반짝 보이고 없어지지는 않는다. 영구적으로 적용이 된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과거 시험을 보면은 가끔 transaction의 특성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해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구성 요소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 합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안에는 instance가 들어있고요. 여러 개의 instance가 들어가 있을 수가 있고요. Instance를 tuple이라고도 부릅니다. 이것은 테이블의 개개의 행과 같은 하나의 객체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름은 홍길동, 성별은 남성, 나이는 22세, 신장 185, 체중 70. 이와 같이 하나의 객체, 하나의 행이 바로 instance가 되겠고요. 속성은 뭐냐? 속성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최소의 단위가 되겠고요. Instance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 하나하나가 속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nstance가 행이라면 이 요소 하나하나는 열이 되겠죠. 속성은 테이블의 열과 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행은 instance 또는 tuple, 열은 속성. 그래서 이름, 성별, 나이, 신장, 체중 같은 것이 바로 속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메인은 개개 속성이 취할 수 있는 값들의 집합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성별의 도메인은 남성 또는 여성이다. 또 다른 예로 초등학교 학년이라는 속성의 도메인은 1, 2, 3, 4, 5, 6이 되겠죠. 1학년에서 6학년까지 있으니까. 계속 이어서 entity, entity는 데이터의 집합, 그러니까 entity가 바로 테이블과도 유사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Entity 안에는 두 개 이상의 instance와 한 개 이상의 속성이 들어있어야 해요. 그리고 인덱스. 인덱스는 일종의 색인이에요. 인덱스를 통해서 사용자의 질의에 빠르게 응답할 수 있게 되고요. 메타데이터. 메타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에 기록된 데이터를 설명해주는 추가적인 데이터가 되겠고요. 그래서 데이터를 설명해주는 데이터, 메타데이터. 예, 이와 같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주요 구성 요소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우리가 데이터 warehouse라고 여러 번 언급을 했는데요. 데이터 warehouse는 기업 활동과 관련 있는 다양한 출처의 데이터를 통합해서 관리해주는 데이터베이스가 되겠고요. ETL 과정을 통해서 데이터가 적재됩니다. ETL 무엇이었죠? ETL은 Extract, Transform, Load, 데이터의 추출, 변형, 적재가 되겠고요. ETL 관련 테크닉은 나중에 구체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운영 데이터, ERP 데이터, CRM 데이터 또는 파일 등에서 데이터를 추출해서 모아놓은 것, 그것이 바로 데이터 warehouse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warehouse는 주로 정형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기업체가 가지고 있는 대다수의 데이터는 정형 데이터가 되겠고, 이들을 한 곳에 모아놓은 것, 이것이 바로 데이터 warehouse다.
그러면 다음으로 데이터 warehouse의 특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크게 이렇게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주제 지향성, 통합성, 시계열성, 비휘발성. 이렇게 두음 법칙, 주통시비 적용해서 쉽게 기억할 수가 있고요. 주통시비. 주제 지향성, 데이터 warehouse는 특정 주제에 초점을 두고 만들어졌다. 그리고 통합성, 여러 출처의 데이터를 통합해서 데이터 warehouse를 만들었죠. 운영 데이터, ERP, CRM, 파일 등에서 데이터를 추출해서 통합해 놓은 것 데이터 warehouse다. 시계열성은 무엇이냐? 시간에 따라서 변동하는 데이터를 담아놓은 것이 바로 데이터 warehouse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놓으면 변하지 않는 데이터를 담아놓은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변동하는 패턴이 들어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휘발성, 그러니까 영구적으로 저장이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데이터 warehouse의 특징들을 정리해 보았고요. 주통시비. 그러면 다음으로 데이터 마트란 무엇이냐? 조금 더 특화된 목표를 가지고 데이터 warehouse에서 추출한 상대적으로 작은 데이터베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데이터 warehouse는 다양한 출처에서 데이터를 가져다가 통합해 놓은 것이 되겠고, 그리고 목적에 맞춰서 뽑아놓은 작은 데이터베이스, 이들이 바로 데이터 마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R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울 때 데이터 마트를 구현하는 테크닉에 대해서도 배워볼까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다음 중 가장 부적절한 설명은 1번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멀티미디어 데이터에 특화됐다. 이거는 조금 이상하죠? 멀티미디어 데이터, 그러니까 영상이나 음향 데이터를 저장하기에 용이한 데이터베이스의 유형은 객체지향형 데이터베이스였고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는 주로 정형화된 데이터를 저장한다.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1번이 가장 부적절한 설명이 되겠고요. 나머지 보기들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기술로는 오라클, MySQL 등이 있다. 예, 맞고요. 3번 transaction은 부분적인 실행이 불가능하다. 어떤 특징이죠? transaction의 원자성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4번 계절이라는 속성의 도메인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다. 그래서 속성이 취할 수 있는 값들을 모아놓은 것이 바로 도메인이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퀴즈 문제까지 풀어보고 이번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